더샵, 의정부의 리듬을 바꾸다. 의정부의 문화새도시 리듬시티. 그 첫 자리에 의정부의 가치를 더욱 높일 더샵 리듬시티가 찾아옵니다. 더샵 리듬시티는 의정부 복합문화융합단지인 리듬시티 내 공동 1블럭에 자리합니다. 더샵 리듬시티는 의정부 리듬시티의 다양한 인프라를 모두 누릴 수 있는 핵심 입지에 조성됩니다. 구리 포천 고속도로 등 다양한 교통망이 가깝게 있으며 단지 인근의 고산역을 비롯하여 탑석역 7호선, GTX-C 노선도 예정되어 있어 더욱 빠르고 쾌적한 쾌속 교통망을 누려보실 수 있습니다. 가까운 고산지구와 민락지구의 다양한 생활 인프라도 바로 이용하실 수 있으며 리듬시티 내에는 대규모 점포가 예정되어 있어서 편리한 원스톱 라이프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. 더불어 2024년에는 도보통학권에 고산초등학교의 개교가 예정되어 있어 안심통학권도 갖추게 되며 부용산과 리듬시티 내 공원 등 풍부한 자연 환경도 잘 갖추어져 있어서 남녀노소 누구나 만족할 수 있는 생활 환경을 누려보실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더샵 리듬시티의 단지 내부는 어떤 모습일까요? 단지는 지하 2층부터 지상 25층의 높이로 완성되며 총 5개 동에 536세대가 공급될 예정입니다. 분양 세대는 60A, 60B, 그리고 84A, 84B, 84C로 면적별 다양한 타입이 준비되어 있어 입주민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선택해 보실 수 있습니다. 입주민을 위한 더샵의 세심한 배려는 단지 내 조경과 커뮤니티 시설에서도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. 더샵 리듬시티는 쾌적한 자연을 닮은 조경으로 꾸며져 입주민들에게 힐링을 선사합니다. 단지 곳곳에는 다양한 식재가 계획되어 있으며 힐링가든과 로비가든 등 다채롭게 꾸며지는 단지 내 정원을 통해 쾌적한 에코 라이프를 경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. 이외에도 온 가족이 야외 활동을 할 수 있는 드넓은 더샵필드와 아이들의 창의력을 키워줄 어린이 놀이터, 여름철 시원한 물놀이를 즐길 수 있는 물놀이장도 예정되어 있습니다. 더샵 리듬시티의 커뮤니티 시설은 지하 1층과 지상 1층에 위치해 있으며 남녀노소 모두 함께 누릴 수 있는 공간으로 설계됩니다. 입주민의 건강 증진을 위한 스포츠존에서는 피트니스와 GX룸, 필라테스, 그리고 실내 골프 연습장을 이용하실 수 있으며 운동 후 땀을 씻어낼 수 있는 샤워 시설도 함께 마련됩니다. 에듀존은 자녀들의 학습을 위한 공간으로 꾸며집니다.
남녀가 구분된 독서실과 어린 자녀를 위한 키즈룸, 그리고 북카페가 있습니다. 더불어 시니어를 위한 경로당과 안심하고 자녀를 맡길 수 있는 보육시설이 단지 내에 계획되어 있으며 입주민의 편의를 위한 코인 세탁실도 마련될 예정입니다. 더샵 리듬시티, 마침내 의정부의 리듬을 바꾸다. 더샵 리듬시티에 대한 더욱 자세한 정보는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. 더샵 리듬시티는 여러분의 스마트한 생활을 위해 더샵만의 특화 기술을 도입한 첨단 주거 공간을 제공합니다. 더샵만의 첨단 스마트홈 기술인 IQ텍 시스템은 모바일 어플리케이션 더샵 IQ홈을 기본 제공하여 다양한 AI 및 IoT 서비스를 제공하며 더샵 클라우드 플랫폼을 중심으로 카카오와 삼성, LG전자, SKT, KT 플랫폼과 연결되어 다양하고 편리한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스마트폰 앱을 통해 조명과 가스, 냉난방, 환기, 그리고 대기 전력을 원격으로 제어하며 부재 시 도착한 택배 정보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더불어 사용자의 상황에 따라 기상, 취침, 외출, 귀가 등 다양한 모드로 제어가 가능해서 언제든지 간편하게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또한 더샵 리듬시티 입주민의 스마트폰을 인식하여 공동 현관부터 엘리베이터 호출까지 안전하고 편리한 출입이 가능하며 월 패드 및 스마트폰에 등록된 입주민의 차량 정보를 통해 주차 위치도 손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방문 차량 예약 시스템을 이용하시면 방문객의 자유로운 출입이 가능하여 한층 더 안전하고 스마트한 더샵 라이프를 누려보실 수 있습니다. 더샵 리듬시티에는 안전하고 안심할 수 있는 더샵만의 특화 지킴이가 있습니다. 아이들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하여 단지 내 스쿨존에 차량이 진입하면 경고등과 경고음이 울리며 실시간 모니터링 기능을 통해 우리 아이가 안전하게 뛰어놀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. 또한 임시 비밀번호 및 출입 허용 시간 설정 기능을 통해 베이비시터, 가사도우미의 출입 등에 활용할 수 있으며 단지 내 주요 시설에 설치된 CCTV 카메라 영상은 스마트폰을 통해 어디서든 편리하게 실시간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
더샵 리듬시티는 사각지대 없는 안전한 단지로 완성됩니다. 승강기 내 CCTV에는 이상 행동이 감지될 경우 즉각 경비실로 보고되는 지능형 감시 시스템이 탑재되며 각 동의 로비층에는 엘리베이터 내부가 실시간으로 보여지는 모니터를 설치하여 더욱 안전하고 편안한 승강기 이용이 가능합니다. 더불어 혹시 모를 범죄를 예방하기 위하여 세대 현관에는 특정 시간 이상 서성거림이 감지될 시 입주민께 알려드리는 안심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서 어디서든 안심할 수 있는 단지로 누려보실 수 있습니다. 더샵 리듬시티는 더 건강하고 더 쾌적한 주거 환경을 지향합니다. 유상 옵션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 빌트인 청정 환기 시스템을 통해 환기와 공기 청정을 동시에 도와드리며 4단계 고성능 청정 시스템이 초미세먼지까지 제거해 쾌적한 실내를 유지해드립니다. 또한 세대 월 패드와 스마트폰 어플리케이션을 통해 실시간 에너지 사용량을 확인할 수 있으며 에너지 절감 가이드를 제공해 일상 속 낭비되는 전력을 최소화시켜드립니다. 또한 승강기 미운행 시 UVC LED 살균 조명이 미세한 바이러스와 세균을 제거해 언제나 깔끔한 승강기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